오늘은 한국에서 유학생으로서 첫 수업입니다. 열심히 공부하자. 빨리, 빨리, 빨리라고. 빨리 해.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뭐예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럼투짱이고 올해 스물두 살이 되었습니다. 저는 베트남 하노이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현재 탕롱대학교에서 한국어 학과 사 학년 대학생입니다. 한국에 온 외국인들이 처음 배우는 한국어 중 하나로 빨리빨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모든 것들이 아주 빠르게 진행되며 외국인들은 항상 그 속도에 매우 놀랍곤 합니다. 대부분 한국인들은 일, 공부, 식사 등 모든 것들은 빨리빨리 합니다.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기차나 버스에 늦지 않기 위해 달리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인터넷 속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포지가 보급되고 있을 때 한국은 이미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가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은행, 우체국, 음식 배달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서비스들이 빠르게 제공되며 덕분에 사람들이 줄을 서거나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빨리빨리는 오늘날 한국 문화에 떼려야 될 수 없는 것이지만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불과 한 세기 전 한국은 고요한 아침의 나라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의 삶은 왜 이토록 빨라지게 되었을까요? 이에 대해서 육십 년대 이후에 급속한 산업화는 직접적인 원인으로 들 수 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모든 것이 현대화되었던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대 경공업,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는 중화학공업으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단기간에 후진국형에서 선진국형으로 도약했습니다. 국민들과 정부는 이런 엄청난 성장의 원동력을 빨리빨리 문화라고 여겼고 빨리빨리 문화는 심지어 한국의 자신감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성공의 열쇠이기 때문에 이 빨리빨리 문화를 아주 좋아하는데 여러분은 어때요?